할렐루야, 반갑습니다. 7월 3일 7월 첫 번째 주 화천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박형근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신 하나님, 예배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존귀와 부와 능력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를 따르고 의지하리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우리의 모든 것을 고백하고 우리의 기쁨, 슬픔, 허물과 약함까지도 주께 아뢰오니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셔서 깨끗한 삶으로 예수님을 증거하고 영광 돌리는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해주세요. 그동안의 나태함과 게으름으로 이리만 주님의 자녀로 살지 않았는지요. 다시 말씀과 기도로 회복시켜 주시고 기쁨의 삶이 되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예배가 안정되어 가며 영혼들이 주께로 나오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한층 더 성장하는 주일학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른 뼈들이 살아나고 소망 없던 우리의 삶들이 회복되는 큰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도 오직 주의 능력으로 힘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건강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예배의 시작과 마침 주관하여 주셔서 기쁘게 받으시는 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말라기 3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통해 사랑의 경고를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말씀 읽겠습니다. 말라기 3장 1절에서부터 2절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아멘. 친구들, 축구 경기를 하다가 선수들이 규칙을 어기면 심판은 옐로카드를 들어서 경고를 합니다. 왜 경고를 할까요? 선수를 괴롭게 하려고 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선수가 정정당당하게 경기를 할 수 있게 하고 경기가 원활하게 진행되게 하려고 경고를 주는 거예요. 이와 비슷하게 하나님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을 때 경고를 하셨어요. 구약시대 때는 선지자를 통해서, 그리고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경고하세요. 하나님의 경고는 사람을 괴롭히고 두렵게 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바른 길로 돌아오게 하시려고 주시는 사랑의 경고예요. 말라기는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의 경고가 가득 담긴 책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 사랑의 경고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찾아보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못하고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어요. 무서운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남유다를 멸망시켰어요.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던 예루살렘 성과 성전은 파괴되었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 약속하신 대로 70년 만에 다시 유다로 돌아오게 하셨어요. 수십 년 동안 포로로 살다가 다시 유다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너무 기쁘고 감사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유다로 돌아왔고 성전과 성벽이 다시 지어졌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삶을 살아야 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또다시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잊어버렸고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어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온전하고 흠없는 제물을 드려야 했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병들고 아프고 온전하지 못한 제물을 가져와서 제사를 드렸어요. 제사장들도 그들의 흠있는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죄를 지었어요. 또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인들과 결혼해서 그들이 우상을 들고 남유다로 들어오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겼어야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 예배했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살기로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또다시 죄로 오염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을 당장에 심판하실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한 번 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사랑의 경고를 하셨어요. 말라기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백성에게 외쳤어요. 자, 남자친구들은 1절, 여자친구들은 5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남자친구 읽어볼게요. 시작! 내 사자를 보내어 앞길을 닦게 하겠다. 너희가 찾던 여호와가 갑자기 여호와의 성전에 이를 것이다. 너희가 바라는 언약의 사자가 이를 것이다. 네, 여자친구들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내가 가서 너희를 심판하겠다. 마술하는 사람, 간음하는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 일꾼들의 품삯을 떼어먹는 사람, 과부와 고아를 속이는 사람, 외국인을 학대하는 사람, 나를 존경하지 않는 사람의 악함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겠다. 하나님은 내 사자를 보내시고 이어서 언약의 사자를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죄악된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다시 회복시키겠다고 경고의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신 사랑의 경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도 않았어요. 결국 400년이 지나고 하나님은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경고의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내 사자와 언약의 사자를 보내신 거예요. 내 사자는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한 세례요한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언약의 사자는 세례요한의 뒤를 이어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오심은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말라기서 3장 2절 말씀을 보면 말라기 선지자는 언약의 사자가 오셔서 하시는 일에 대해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이라고 하셨어요. 먼저 금을 연단한 자의 불은 금 속의 불순물을 제거해서 온전한 순금을 만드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표백하는 자의 잿물은 옷감에 묻어있는 더러운 것들을 옷감에서 분리해서 다시 깨끗한 옷으로 만드는 것을 의미해요. 이 두 가지 모두 죄를 제거하고 정결하고 온전하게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정결하고 온전하게 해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도 죄사함을 받고 정결해질 수 있다는 길을 만들어 주셨지요. 말라기는 사랑의 경고가 가득 담긴 책입니다. 경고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찾았나요? 하나님의 마음은 언약의 사자를 약속해 주신 것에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은 우리를 죄에서 건지셔서 회복시키기 위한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언약의 사자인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야 해요. 그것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매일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는 거지요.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매일매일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사랑의 경고를 해 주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 경고 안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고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하며 그동안 지었던 죄를 회개합니다. 이제부터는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수님과 매일 매 순간 동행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